왜 그러는 거야? 왜 그러는 거야? 주강임? 가짜 울음 씨. 다 믿고잖아. 강임이 거 어딨어? 강임이 거 어딨어? 응? 강임이 거 어딨어? 강임이 거 갖고 오세요. 강임이 거 어딨어요? 응? 주강이 거 갖고 오세요? 어디 있나요? 강임이 거 어딨어? 갖고 와. 먹어. 그렇지. 엄마가 지금 찍고 있잖아. 다 엄마 이렇게 찍고 있. 무슨 울음이요? 가짜 울음이네요. 가짜 울음. 엄마 아야 있어. 마야. 마야 있지. 마야 있지. 어떻게 했어, 마야? 응? 응, 호해줄 거야? 마야 있지, 거기. 응, 아야. 나 아파. 호 해줘. 또 해줘, 호. 호 해줘. 호 해줘. 어떻게? 마야 해. 호 해줘. 응.